자, 탐지기를 먼저 키고요. 자, 여기서 맨 위에는 헤드폰 스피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여기 시끄러우니까 제가 이제 이거는 잠깐 무선 연결로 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깊은 탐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여기서 자, 일단 relic, 일반적으로 relic으로 들어가서요. 가운데 설정 누르고, 자, discrimination 값을 이거를 제로까지 떨어뜨립니다. 자, 다음에 discrim 아, 참고로 이게 지금 영문이 아니신 분들 있죠. 자, 그러면은 discrimination 아이에이알, 그래서 식별 어, 아마 식별 감도나 막 이렇게 될 거예요. 그걸 제로로 떨어뜨리고 sensitivity 이 출력을 max로 max로 놔야 돼요. 그래야 어, 되고, 다음이 자, 주파수인데 얘는 지금 사십 킬로헤르츠 때부터 쓸 수 있는데 십사 킬로헤르츠로 떨어뜨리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iron volume은 낮춰요. 제로로. 자, reactivity 제로, 제로로 낮춥니다. 자, 오디오는 max 칠로 놓으세요. 그 다음에 threshold, 자, 이렇게 됐으면 설정이 끝난 거예요. 이게 에, 유물 모드에서 가장 깊이 때릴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다만 소리가 이제 소리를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정확하게 듣는 게 좀 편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철 티아이디 이것도 사실 뭐 크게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꺼놔도 되고요. 자, 나가서 다시 제가 지금 소리, 소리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소리 여기 있죠. 자, 소리를 아, 여기서 이게 사각파고, 에, 여기서 제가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이거를 음, 아, 이거 사각밖에 안 되는구나. 사각, 네. 얘로 얘나 피더블유 펄스폭 변조로 바꾸면 소리가 조금 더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참고하셔가지고 하시고, 아까 금방 relic 그 보셨을 때 discrimination 영으로 오 퍼센트 해놓고요. Sensitivity 감도 구십구까지. 그 다음에 주파수는 십사 정도 놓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어요.
Iron 볼륨 제로로 놓고 reactivity 제로로, 오디오 칠로 max로 놓고요. 그 다음 threshold 놔두고 discrimination 아까 영으로 놓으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프로그램에서 여기서 들어가서 이걸 저장을 하시면 돼요. 저장하면 이제 다음에 바로 쓸 수 있죠. 유물 모드에서 가장 깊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